하나님의 평화가 말씀을 듣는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아멘.
오늘은 새해 첫 주일, 신년 주일입니다. 2024년 새해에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또 가정과 사랑하는 자녀들 그리고 소망하는 일마다 큰 복을 베푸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서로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인사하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셨다지요? 이렇게 서로 옆에 분들과 좌우로 인사하십시오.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셨다지요? 새해 복 많이 받으셨다지요? 네, 축복은 현재 완료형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적입니다. 이를 예언자적 완료형, 예언자의 축복이라고 부릅니다. 새해가 아름다운 것은 새로운 복, 새로운 꿈을 꿀 기회를 주기 때문입니다. 그 꿈은 바로 시작을 가능하게 하는 힘이 됩니다. 그 희망은 내 삶에 생기를 주는 신비입니다. 그러므로 내 믿음은 바로 미래를 맞이하는 능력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올해도 꿈 많이 꾸십시오. 꿈을 많이 꾸려면 잠을 잘 자야 합니다. 잠을 좀 넉넉하게 주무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꿈을 잘 디자인하시길 바랍니다. 내 삶에도 꿈이 있다. 기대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꿈을 이루려고 부지런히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나 명심하십시오. 기도의 열매는 넝쿨째 들어오는 완성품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밭에 뿌려지는 한 알의 씨앗입니다. 그 씨앗을 뿌리고 잘 갈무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인생을 잘 관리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무엇보다도 교회력으로는 주현 후 첫째 주일입니다. 처음 부른 주현절 입내송은 예수님은 누구신가입니다. 낯설지만 여러분들 굉장히 귀에 익고 입술에 익고 여러분의 삶에 익히시길 바랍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 주현절기는 바로 예수님을 배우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절기입니다. 올해도 예수님과 친밀하게 만나고 기도하며 예수님을 마음으로 닮아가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현절은 에피파니라고 합니다. 아주 오래된 교회의 축일입니다. 주현은 마치 신년에 왕이 지방을 순시하듯이 하나님의 따뜻한 심방을 기쁘게 맞아들이는 절기가 바로 주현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내 삶의 문을 두드리시는 하나님을 환영하는 때, 그때가 바로 주현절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새해 첫 주일답게 태초에 일어난 일을 증거합니다. 2024년을 시작하면서 송구영신의 밤에 모인 이들은 톨레레게 시즌 6으로 새해를 맞았습니다. 창세기 1장을 읽으면서 출발한 것입니다. 제 생각에 우리 색동교회만의 참 좋은 ritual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창세기 1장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에게 일깨워줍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은 태초에 가장 먼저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도 하나님의 창조 세계의 일원으로 이 세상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나도 그 창조의 빛 가운데 속하여 있다는 사실은 얼마나 놀라운 발견입니까? 성경의 첫 문장은 가장 근원적인 신앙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천지, 곧 존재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입니다. 결코 우연이 아니고 자연의 상호작용도 아니었습니다. 모든 사물의 태초에는 하나님의 창조 행위가 있었다. 이것이 성경의 첫 마디 말씀입니다. 창조하다라고 번역한 히브리어 바라는 무엇을 무엇으로부터 만든다는 뜻이 아닙니다. 바라, 곧 창조하다는 절대 주권자답게 무에서 불러낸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불러낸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존재하도록 불러내셨습니다. 로마서 4장 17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 이렇게 로마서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창세기는 근대 과학의 관점과 다르다고 해서 아, 그건 과학적이 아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당연합니다. 성경은 우주와 인류의 기원을 논리적으로 설명하려는 과학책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려는 것은 과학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인 것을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성경은 과학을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바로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인생의 태도와 참다운 신앙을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계시하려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것은 모든 피조물의 배후에는 바로 초월적 존재이신 하나님이 계신다. 이것이 창세기의 선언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는 창조신앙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창세기의 관심은 우주 만물의 창조 사실이 아닙니다. 인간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나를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구원 가운데 초대하셨다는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말하려는 유일한 사실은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살아계심이라는 진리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믿음을 간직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왕이면 크게 하세요. 우리는 그러한 믿음을 간직하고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창조는 빛이었습니다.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 때문에 모든 생명의 존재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빛의 반대어는 어둠인데 어둠은 당시 혼돈의 세계를 뜻했습니다. 그러므로 혼돈을 없애려면 바로 어둠이 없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창조의 신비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생명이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드시기 위해서 먼저 빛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어둠을 없앤 것이 아니라 어둠을 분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신 것입니다. 생명이 생명으로 존속하려면 빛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을 때 바로 어둠은 사라지는 법입니다. 창조 이후 어둠은 더 이상 혼돈이 아닙니다.
빛과 구별된 창조된 어둠으로 어둠 역시 하나님께 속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빛뿐만 아니라 어둠에도 이름을 붙여주셨습니다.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그 혼돈의 세상 어둠조차 이름을 붙여주시고 그 밤 가운데 우리에게 평안한 안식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빛을 창조하신 후 어둠을 없앤 것이 아니라 어둠을 분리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둠조차 하나님이 창조하신 경건한 세상의 부분이 되었습니다. 창세기 사상은 이렇게 혁명적입니다. 그동안 사람들은 태양을 신으로 섬겼습니다. 예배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이집트는 태양을 레라는 신으로 이름 붙였습니다. 숭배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까짓 게 무슨 신이냐? 태양도 피조물에 불과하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당시 잘못된 신관을 부정합니다. 사람들이 믿는 태양이든 자연 현상이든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대상, 곧 피조물에 불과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가 예배해야 할 참 신이신 것입니다. 우리 역사에서 보면 종종 어둠이 빛을 이기고 죽음이 생명을 억압하는 현실을 겪습니다. 그렇게 보이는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뜻은 혼돈의 어둠을 지배합니다. 요한복음 1장 5절을 공동번역으로 읽으면 이렇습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고 있다. 그러나 어둠이 빛을 이겨본 적은 없다. 결코 어둠은 빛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주현절은 한마디로 빛의 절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우리가 빛의 자녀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믿습니까? 에베소서 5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는데 이제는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우리는 바로 빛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의 창조의 의미를 요약하는 한 구절을 뽑는다면 바로 보시기에 좋았더라입니다.
창세기 1장 모두 31절인데 그 중에 7절이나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는 말은 자화자찬이 아닙니다. 존재 그 자체에 대한 긍정입니다. 모든 피조물을 좋다 나쁘다 이렇게 평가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하나님의 피조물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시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선하다, 악하다, 아름답다, 추하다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람은 누군가를 인정할 때, 말할 때 무엇 무엇 때문에 라는 조건을 붙이지 않습니까? 그 조건이라는 게 순전히 자기 생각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너가 예쁘다, 밉다는 감각적 판단이나 혹은 잘한다, 못한다는 기능적인 판단이나 착하다, 나쁘다는 식의 윤리적 판단을 넘어서서 하나님은 존재 그 자체를 인정해 주십니다. 참 좋구나. 여러분, 나를 향해서 인간적인 조건과 자기 생각대로 판단하고 평가하면 얼마나 부담스럽고 솔직히 말해서 언짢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으시다는 거예요. 우리 자체를, 그 모습 그 자체를 인정하신다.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창조된 것은 선하다, 아름답다, 한마디로 좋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어둠조차 밤의 영역으로 구분하여 하나님의 선한 세계의 부분으로 인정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나를 받아주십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좋은 해답을 줍니다. 나는 묻습니다. 내게도 해당될까요? 그렇다. 바로 하나님은 여러분을, 바로 나를 인정해 주십니다. 나를 긍정해 주십니다. 심히 사랑하신다고 창세기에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1장 31절의 결론입니다. 우리는 습관적으로 하나님의 좋음을 찬양합니다. 낮과 밤, 저녁과 아침, 그리고 연말과 새해. 우리는 늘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good evening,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주님의 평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창조세계의 좋음을 인정하는 인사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좋음, 하나님의 좋으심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예배하는 일은 얼마나 자연스러운 일입니까? 신앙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어제 저녁에 2023년 속장님 또 여선교회 회장님들을 모시고 저녁을 먹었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면서 자연스럽게 몇 가지 하고 싶은 제안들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속회 조직을 할 때 한번 완전히 섞어보면 어떻겠습니까? 아예 카드를 만들어서 뒤집고 이렇게 배정해보는 겁니다. 뭐 로또는 아니지만 한 번씩 뒤집어서 완전히 섞어봅시다. 이런 제안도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부부도 한번 나눠봅시다. 그거 괜찮겠네. 방금 이제 얘기가 나왔어요. 도전해볼 일입니다. 부부도 나누면 개인적으로 속회에 참여해서 뭐 좀 남편 흉도 볼 수 있고 좀 편하지 않겠습니까? 또 이런 말도 있었습니다. 남자 속장도 세워봅시다. 남자도 잘할 수 있으니 도전해볼 일입니다. 몇몇 이름도 거명되었습니다. 이런 제안은 꼭 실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매월 첫 주일 가족 예배를 드릴 때는 속회가 밥을 하지 말고 김밥을 일괄 구입해서 속별 모임을 활성화하자. 밥도 안 하고 모임도 자주 가지니까 일거양득을 넘어 아마 일거오득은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괜찮습니까? 네. 그러면 속별로 1년에 두 차례 정도는 밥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따가 구역회 전에 확대운영위원회에서 바로 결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수요기도회는 상반기는 속별로 하고 하반기는 선교회별로 하자. 이게 선교회가 모여서 찬양 연습하고 예배를 준비하는 일도 좋겠다. 밥 자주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신선하고 건설적인 제안이 있었습니다. 저는 훨씬 재미있는 공동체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대부분 받아들일 생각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의지가 무척 중요해졌습니다. 저는 평소 작은 창조자, 제 스스로 이름 붙이기에는 C 마이너라는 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것은 비록 소소하지만 늘 작은 창조에 참여하는 일입니다. 나는 광대한 창조 세계에서 하나님의 지휘에 따라서 오케스트라의 일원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나를 그런 작은 창조자로서 내 삶에서, 내가 하는 일에서, 내가 관계하는 사람들 가운데 기쁨을 창조하도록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나도 선한 일에 참여하면서 창조 세계 안에서 균형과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존재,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도 그런 C 마이너, 작은 창조자의 삶을 계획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사회의 주요한 특징이 무엇입니까? 언제부턴가 우리 사회는 홀로 존재하는 법에 익숙해졌습니다. 유행어를 꼽아보았습니다. 텔레비전에서도 나 혼자 산다 뭐 이런 걸 하고요. 각자 도생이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혼족, 더치페이, 혼밥, 혼여족이 뭔지 아십니까? 혼자 여행하는 사람. 솔플러는 뭔지 아십니까? 솔플러, 혼자 게임하는 사람. 그리고 1인 가족, 고독사. 더 이상 이러한 홀로가 담겨있는 단어들이 낯설지 않습니다. 창조 질서를 벗어나서 각자 도생, 홀로 던져진 고립감은 얼마나 뼈저릴까요? 그날그날을 버텨내는 사람의 마음밭은 소금밭과 다름없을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는 적극적인 균형과 조화가 필요합니다. 함께하는 공동체적 삶이 요청됩니다. 이 일을 위해서는 더 많은 작은 창조자, 선한 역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사는 세상은 더 이상 잿빛이 아니라, 어둠만이 아니라 창조 질서, 빛의 세계가 될 것입니다. 저는 선한 사람들 때문에 세상은 균형을 잡는다고 생각합니다. 힘들어도 위로가 있으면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균형 추가되는 삶, 균형 추가되는 삶이 곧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작은 창조자의 삶이며 창조 세계를 연주하는 행복일 줄로 믿습니다. 제가 지난 보름 가까이 관심을 집중했던 박경희 권사님이 돌아가셔서 화요일에 장례식을 잘 마쳤습니다. 여차하면 한국에 아무런 가족이 없어서 그저 행정 절차로서 무연고 장례를 치를 뻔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그날 장례식에 온 분이 야, 이렇게 장례를 치르니 교회가 참 좋은 곳이네요 라고 말하더군요. 그렇습니다. 교회가 또 그리스도인의 삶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가 하는 것을 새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창세기는 말합니다. 우주 만물과 인간과 나는 결코 우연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존재와 내 삶의 목적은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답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나는 내 삶의 의미를 똑똑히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무신론이나 과학 만능이나 쾌락이나 물질주의, 욕망에 둘러싸여서 삶의 진지한 의미를 묻지 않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희망사항과 다릅니다. 자주 혼돈에 빠지는 것이 우리의 삶 아닙니까? 흑암에 묻히고 공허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는 것입니다. 아니다! 하나님만이 창조의 힘으로 너를 구원의 빛으로 인도하신다는 언약입니다. 태초에 창조하신 하나님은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라는 것입니다. 하루와 평생 그 은총의 힘을 소망하며 사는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지혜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아멘.
창세기는 나는 하나님의 창조 세계에서 책임 있는 존재로 부름받았음을 선언합니다. 내가 창조 세계를 누리며 자유롭고 조화 있게 그리고 인간의 존엄을 연주하도록 부름받았다. 그런 소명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회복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좋음, 그 좋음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지금 내 삶이 어둡다면 하나님의 빛을 구하십시오. 마음이 그늘졌다면 바로 하나님의 창조의 빛을 의식해 보십시오. 내 심령이 캄캄하다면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구하십시오.
아멘.
하나님이 혼돈과 공허, 흑암의 세상에 대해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듯이 새해 여러분의 삶에 빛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빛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 영원한 생명, 풍성한 생명을 허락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